열두 달 예림이 데뷔를 앞둔 각오를 밝혔다. 팔 일 오후 두 시 서울 강남관광정보센터 한류체험관 K홀에서 여성 보컬 듀오 열두달 이리디에이엘 위 첫 번째 디지털 싱글 일초하루 발매 기념 데뷔 쇼케이스가 열렸다. 열두 달은 슈퍼스타 K 출신 나율과 K팝스타 출신 예림으로 결성된 여성 듀오, 뛰어난 보컬뿐만 아니라 작사 작곡 실력까지 고루 갖춘 실력파다. 첫 번째 디지털 싱글 일초하루를 내놨다. 예림은 열두 달 동안 나율 언니와 함께 사랑하면서 열심히 준비했다. 데뷔했다는 게 전혀 실감이 안 난다. 라고 데뷔 소감을 밝혔다. 그녀는 K팝스타 출신으로 기억에 남는 심사위원으로 양현석 와이지 엔터테인먼트 대표를 언급하며 칭찬을 몇 번 해주셨다. 힘을 얻었다. 이십 킬로그램을 감량하고 데뷔하게 됐다. 면서 대표님 저 나왔습니다. 지켜봐 주세요. 라고 메시지를 보냈다. 이유인 기자 제이에이알알제이 골뱅이 티브이알이피오알 티 점 씨오 점 케이알 사진은 더블엑스 엔터테인먼트 카피리 지에이치티에스 티브이 리포트 무단 전제 재배포 금지.